강관우의 의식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관우입니다. 오늘은 pros and cons로 찾아뵙겠습니다. 뭐 이번 주 어떻게 잘 견디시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자, 이번 주 pros and cons는 제가 뭐 cyclical 중에서 정유 그리고 석유화학 쪽을 좀 이게 터치를 해 보려고 이렇게 자료를 좀 준비를 해 봤습니다. 최근에 S-Oil 주가가 슬금슬금 올라가가지고 여러분들이 자, 주가가 이상하다, 자꾸 왜 그러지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던 차에 엘지화학 주가들도 <laughs> 움직이고 또 롯데케미칼도 움직이고 자꾸 움직이는 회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업데이트 해가지고 얘는 도대체 뭐가 있길래 주가들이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했을까 이렇게 보려고 오늘 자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석유화학 쪽, 정유 쪽이 뭐, 뭐 되게 복잡하게 보려면 되게 복잡한데 강관우 대표가 아주 간단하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오늘 삼아 보고자 합니다. 자, 정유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정유 삼 사가 있지요. S-Oil도 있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있고 또 지에스도 있습니다. 지에스. 여러분들 지에스 가서 많이 기름 드시잖아요. 현대오일뱅크는 사실은 <laughs> 에이치와이 현대도 있어요. 에이치디 현대도 있죠. 근데 그거는 오늘 지난번에 몇 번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빼고 요 삼 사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정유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또 뭐 에스케이원 그 배터리 사업이 있어가지고 거기 때문에 자꾸 우려 사항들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적으로 좀 안 좋은 것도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오늘 좀 어떻게 바뀌고 있나 좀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차트를 하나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시작을 항상 하는데 최근 이 주간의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하나씩 보시죠. 오른쪽에 제가 순서대로 이렇게 이름을 갖다 써놨어요. 제일 위에 회색 줄로 된 게 지에스입니다. 은근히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정제 마진이 어떻게 되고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에이치디 현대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정제 마진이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공급 쪽에서 지금 상당히 개선 요인들이 생겨가지고 이게 내년 상반기까지도 정제마진 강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들 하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에스가 조금 빛을 발하고 있고, 뭐 지에스는 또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지주회사 기대감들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올라가는 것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빨간 줄입니다. 롯데케미칼. 롯데케미칼이 상당히 많은 분들의 원성을 들었던 이런 주식이 되겠습니다만, 최근 며칠 사이에는 시장이 뭐 이렇게 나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롯데케미칼 주가가 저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롯데케미칼은 이제 롯데 어, 그 안에 또 이차전지 관련되는 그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신경을 좀 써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 정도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디엘 그리고 S-Oil도 최근에 상당히 강세입니다. 지난 이 주간만 보여서 이 정도 그림밖에 안 보입니다만은 최근 뭐 더 한 달 정도 더 늘려놓고 보면은 S-Oil 주가도 되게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경제티비 같은 거 틀면 S-Oil 얘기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생겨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그 전부터 미리 생각을 하고 있었던 주식이긴 한데 전반적으로 오늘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쭉 이렇게 내려가서 제일 밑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역시 아직까지는 좀 처져 있는 이런 느낌으로 지난 이 주간 대비 백 퍼센트 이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의 수익률이라고 하면은 아까 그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제가 말씀을 드릴 때 보여줬던 수익률하고 완전 다른 거잖아요. 삼성전자는 지난 이 주간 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내렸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난 이 주간 십 퍼센트 정도 내렸어요. 그 반면에 지금 석유화학주들은 오히려 제일 못한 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인데 거의 영 퍼센트, 거의 똔똔이고 다들 그거보다는 잘했다. 시장이 이렇게 엉망이었었는데 라는 점에서 제가 이렇게, 에, 오늘 골라오게 됐습니다. 어쨌든 무슨 일이 있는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정제 마진부터 좀 볼게요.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길게 놨습니다만은 계속적으로 정제 마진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올라갈 거냐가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자료를 쭉 해보니까 내년 상반기까지도 정제 마진 강세가 유효할 것 같다. 그 이유는 제가 여기 써놨습니다. 공급 요인에서 지금 이슈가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요와 공급이 이렇게 균형일 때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은 어떻게 되죠? 올라가죠. 반도체 디램도 마찬가지예요. 낸드도 마찬가지예요. 공급이 지금 제약 요인이 있다니까요. 공급이 제약적이다 그러면 가격은 올라갑니다. 정제 마진도 마찬가지예요. 가격, 가격이 마진이 쭉 이렇게 올라가니까 뭐 정제 마진 관련되는 뭐 S-Oil 됐든 지에스가 됐든 에스케이이노가 됐든 본업에 있어서의 그런 영업 수익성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 미국, 러시아, 유럽 관련돼 가지고 하나씩 이렇게 써 있는데 제가 하나씩 좀 볼게요. 중국 쪽에서도 조만한 이제 그 정유업체들 자꾸 이렇게 효율화, 효율화하면서 구조조정, 구조조정 하니까 거기서 공급 요인이 점점 점점 축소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미국 쪽에서는 캘리포니아 쪽에서 여기 뭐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공급이 조금 차질이 있다라는 거고, 러시아도 전쟁 때문에 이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공급 차질이 있고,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전 세계 국가들이나 대륙에 있어서 지금 공급이 약간 줄어드는 이런 느낌도 있다. 오펙 플러스도 마찬가지. 전체적으로 공급에 조금 타이트한 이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정제 마진이 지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수요는 어떻습니까? 지금 계절적으로 겨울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겨울에 <laughs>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많이 쓰잖아요. 기름 많이 쓰시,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계절적인 수요는 있는데 공급은 축소돼 있고 제약적이니까 정제마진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금 차트에 보이듯이 쭉 이렇게 올라가지고 거의 뭐 배럴당 삼십오 달러 여기까지도 지금 올라가 있는 이런 느낌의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앞에 서 있는 게 어디겠습니까? S-Oil입니다. 근데 S-Oil은 이런 정제 마진만으로 주가가 오르지 않아요. 여기는 또 뭐가 있죠? 사힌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사힌 프로젝트. 사힌 프로젝트가 어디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울산에서 이제 지금 지어가지고 조만간 이제 돌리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에 최근 몇 년 동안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가 쏟아 부었어요. 구조 원 정도를 지금 이제 여기 사힌 프로젝트 단일 프로젝트에 넣은 이 프로젝트, 대규모 프로젝트인데 이게 이제 곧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오면은 이 회사가 얼마나 좋아질까? 이게 사람들의 궁금증 아니겠습니까? 일단 시장은 뭐 정제마진 좋아지는 것도 있고 사힌 프로젝트가 조만간 이제 언젠가는 가동되기 시작하면서 석유화학계 판 자체를 더 뒤흔들어 놓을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쪽으로 자꾸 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 딴 데들은 석유화학업계는 다 원재료를 받아가지고 자기들이 그 화학 제품을, 석유화학 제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S-Oil인 그 S-Oil 자체에서 그 자기네 원유가 있잖아요. 그걸로 했다가 받아가지고 정제해가지고 그걸로 바로 쓰니까 원가가 엄청나게 절감이 되죠. 그러니까 사실은 다른 석유화학 업체보다 마진을 상당히 좋게 확보할 수 있을 거다. 원가 구조가 좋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좀 착안해가지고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사들어오고 있고, 이미 뭐 외국인의 대주주가 외국인이니까 여기는 지분율이 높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점점 점점 뭐가 되고 있어요? 여기도 품절주 대열로 가고 있다. 제가 뭐 지분을 쭉 체크를 해보니까 품절주 대열로 지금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려가지고 히트 친 게 뭐였죠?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들고 있는 에스케이 그 중간지주사였잖아요. 근데 거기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품절주 대열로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제가 사 번에 이렇게 써놨습니다만은 지금 칠십육 점 육 퍼센트 외국인 지분이에요. 그렇다가 이제 우리나라 기관들이 또 들고 있는 것도 감안하면, 야, 이게 도대체 시장에서 지금 남은 게 몇 퍼센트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지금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다. 여러분들의 주머니에 있는 거를 그 팔면 팔수록 점점 외국인들이 다 가져가고 기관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S-Oil 같은 주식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늦게 팔아야죠. 제일 늦게 파는 사람이 이것도 임자가 될 겁니다. 왜? 사인 프로젝트가 이십육 년 상반기에나 이제 가동이 되는데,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좋아지는지는 언제 나옵니까? 이십육 년 하반기, 이십칠 년, 이십팔 년 가면서 나올 텐데 뭐 그렇게 빨리 팔 이유도 없다. 그리고 S-Oil 같은 경우는 왕년에 엄청난 배당주였어요. 배당도 많이 해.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오래 끌고 가기에 괜찮은 주식이다. 다만 최근에 주가가 조금 먼저 올라간 느낌이 있어가지고 valuation 쪽은 나중에 터치를 해드리겠습니다만, 일단 오래 보기에는 괜찮은 주식 중에 하나다. 그거를 염두하시면서 S-Oil을 좀 보시면 좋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봐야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잘 알기, 알, 알고 계시죠? 에스케이 주유소 많잖아요. 가서 기름 넣으시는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 배터리 사업 부분 있잖아요. 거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주가가 지금 역차별을 받아가지고 상당히 헤매고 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최근 이 주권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열 개 회사 가운데서 제일 하위권에 있어요. 근데 이제 에스케이온이 좀 잘하면 좋죠. 근데 뭐 다른 이차전지 배터리 주식들이 최근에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뭐 미국 쪽이나 이쪽에서 좀 좋은 소식이 빨리빨리 들려오면 괜찮을 것 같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인데 되게 굼뜬 이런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에스케이그룹에서 그 배터리 관련돼 가지고 자꾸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지금 돈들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뭐가 자꾸 부족한 것 같으니까 어떡합니까? 자꾸 합병들을 합니다. 이게 두 번째 제가 장점에 넣어놨는데 이십사 년에 에스케이이엔에스 에너지 사업 하는 데죠. 여기랑 이제 합병을 해가지고 어쨌든 백조대 자산 기반을 확보를 했어요. 이걸 왜 확보를 하겠습니까? 뭔가 투자를 재원 마련을 하기 위해서 미-, 미리 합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제일 밑에 다섯 번째도 얘기를 제가 써놨는데 에스케이온하고 에스케이엔무브도 합쳐버렸어요. 밑에 있는 자회사도 합쳐버렸어요. 왜? 에스케이온 자체가 자금이 딸리잖아요. 뭐 투자를 시설 확장을 많이 해야 되는데 돈은 안 들어오고 뭐 계속 가동률 낮고 그러니까 에스케이엔무브하고 합병을 이렇게 하면서 거기서 돈 나오는 걸 여기서 이제 활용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모 회사 단에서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자회사 단에서도 준비를 해가지고 어쨌든 지금 시설 투자에 들어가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자금 마련을 할 심산으로 이렇게 이제 구조를 짜 놓은 거죠. 근데 어쨌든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는 뭐 제, 제일 후발주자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뒤에서 따라가는 입장에서 상당히 쉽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은 해 봅니다. 근데 어쨌든 정제 마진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이 수익성이 약간씩 돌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만은 에스케이온에 있어서의 물음표는 여전히 좀 이슈가 될 수가 있으니까 항상 그 다른 이제 배터리 회사나 어떻게 지금 동향이 돌아가는지를 계속 파악을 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에스입니다. 지에스는 뭐 이 사업 저 사업 많이 하죠. 여기 뭐 정유도 있습니다만은 <laughs> 여러 다른 것들도 많아요.
지에스 리테일 같은 것도 있고, 뭐 들고 있는 데가 또 지에스 건설 같은 데도 들고 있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 지주사잖아요. 그러니까 지주사 때문에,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것도 있고, 뭐 정제마진 좋아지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뭐 좋아지는 것도 있는데, 지에스 건설, 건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게 플러스가 크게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다른 쪽에서 보면은 안정적으로 좀 사업 구조가 좀 잡혀져 있다, 이런 게 이제 그, 어, 플러스 요인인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뭐 정제 마진이 여기 또한 수혜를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제 석유화학 쪽으로 좀 넘어가서 금호석유화학을 먼저 훑어보겠습니다. 금호석유화학 하면 전 세계 일 등 업체잖아요. 근데 주가적으로 보면 상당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뭐 여기는 이제 지금 이제 연말로 가고 내년 초로 가면 또 주총 시즌 되면 조금 재밌는 일이 가끔씩은 생겨나는 회사는 맞죠. 그러나 지금 현업 본업에 있어서 크게 재미는 없다, 그런 생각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저평가 피비알로 뭐 한 영 점 오 배 정도로 저평가 상태는 있습니다만은 지금 모멘텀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목표 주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다른 업체들, 다른 뭐 정유업체나 다른 석유화학 업체들은 최근에 목표 주가들을 쭉쭉 올리고 있고 서서히 올리고 있고 다 오른쪽으로 올리고 있는데, 금호석유화학은 웬일인지 목표 주가를 계속 오른쪽 밑으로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목표 주가 대비 괴리율은 높다고는 나오나 목표 주가를 내리는 입장에서는 아, 이걸 지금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한번 체크 포인트로 지금 금호석유화학을 말씀을 드리는 입장에서 피비알은 영 점 오 배 정도로 뭐 저평가 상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예, 시장에서 목표 주가를 오히려 내리고 있더라. 그 점은 유념을 하시면서 금호석유화학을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롯데케미칼입니다. 여기도 뭐 전체적으로 범용 뭐 석유화학 제품 다 하는 데죠. 근데 여기는 또 뭐가 있습니까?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이라고 하는 어, 여기 회사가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회사는 또 뭐 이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또 이슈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롯데자 들어가는 데는 저는 사실은 야, 여기에 물음표가 좀 많이 있어서 조금, 어, 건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이런 주식이지 않겠느냐. 근데 아까 주가 보시면 보실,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에 뭐 일주 사이에 엄청나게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 또한 강하게 지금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 급하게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 어쨌든 롯데자 들어가는 이름을 사람들이 많이 우려를 했던 거와 반대로 최근에 주가가 조금 튀기 시작했다.
그런 점을 조금 유념하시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지화학이죠. 엘지화학도 뭘 들고 있죠? 순수 화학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바이오도 있고요. 또 여기 자회사로 들은 게 엘지에너지 머티리얼, 엘지에너지 솔루션이죠. 이거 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회사를 다 잘 알아야지 이게 이제 엘지화학 주가가 뭐 이해가 되는 건데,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튀었습니다. 그리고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뭐 어쨌든 이차전지 쪽이 뭐 이에스에스 이런 쪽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게 미리 선반영되면서 많이 올라온 느낌이 있죠. 그래서 엘지화학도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튀었는데, 어쨌든 석유화학 전반에 있어서 빼놓으면 아쉬운, 서운하다고 할 수 있는 석유화학 대표 대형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읽으시면 좋겠다라고 해서 오늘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자, 피이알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야, 사실 이제 이쪽은 이익이 너무 들쑥말쑥해요. 그래서 피이알로 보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특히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아주 아주 높네요. 오십일 배. 이게 왜 그럴까요? 이게 연결로 들어와가지고 아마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슈 때문에 이렇게 높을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높은데 뭔가 이제 자회사에서 분발을 해주면 이게 급격하게 내려가는 느낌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S-Oil 최근에 주가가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valuation이 조금 높아진 게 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forward 피이알이 십육 배까지 진출해 있습니다. 우리 시장 지금 forward 피이알은 십일 배가 조금 안 되는 이런 느낌에 와 있죠. 그래서 우리 시장보다도 조금 먼저 앞서가 있는데, 사힌 프로젝트가 내년 상반기 정도에 이제 마무리되고 이제 거기서부터 창출되는 뭔가의 value, 뭔가의 회사의 미래가치, 이거를 많이 시장에서 앞당겨서 지금 반영을 해 놓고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쭉 내려가서 금호석유화학, 뭐 아까 뭐 valuation은 상당히 피비알로도 영 점 오 배, 피이알로는 지금 보니까 팔 배 정도로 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목표 주가는 계속 내리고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일 밑에 보시면 롯데케미칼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뭐 없어요. 피이알이라는 게. 왜냐하면 아직도 적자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십이 개월로 봐도 적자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시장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제 숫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적자일 때는 피이알이 표시되지가 않죠. 어떤 데 보면은 적자일 때도 뭐 마이너스 오십, 마이너스 십 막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데가 있는데 그거는 적정하지 않다. 이렇게 저는 항상 제가 리서치 헤드 할 때도 애널리스트한테 얘기를 교육을 시킨 바가 있고요. 그래서 여전히 적자 회사들이다. 근데 이런 적자 회사들이라고 할 때도 주가는 반응은 할 수 있습니다. 언제요? 뭔가 내부에서 큰 움직임이 시작될 때 그런 게 있는데, 롯데케미칼이 아마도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배당 수익률입니다. 배당 수익률 들어와 있는데요. 이 배당 수익률도 짭짤한 회사들이 있네요. 지에스 보니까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배당 수익률 나오고 있고, 에스케이, 지주사죠. 에스케이 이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배당 수익률을 그 보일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금호석유도 뭐 배당 수익률 이 점 사 퍼센트, 최근에 이제 경영권 분쟁 때문에 최근 몇 년간 계속 시끄러웠잖아요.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오히려 좋아진 케이스예요. 싸움, 싸움을 하다가 보니까. 그래서 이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돼 있고, S-oil 제일 밑에 있습니다만은 일 점 일 배, 주가가 올라온 게 배당 수익률을 많이 줄여놨고, 최근에는 뭐 이익이 사실은 정제 마진도 그렇고 사인 프로젝트 쪽 대규모로 하다 보니까 배당 여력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던 건데, 이게 앞으로 아마도 이십칠 년, 팔 년 가면서는 오히려 지금에 보이는 배당 수익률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외국인들이 많이 꽂혀가지고 지금 들어오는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저는 보고 싶습니다. 자, 최근 목표가 추이인데요. 제가 이렇게 여섯 개 회사를 하다 보니까 목표가들 도대체 어떻게 지금 보-, 보고 있나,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쉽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제가 여섯 개를 만들으라고 아주 시간 많이 보냈습니다. 이거 하나씩 천천히 보시겠습니다. 제일 왼쪽 위에 있는 게 S-Oil입니다. 빨간 줄로 표시된 게 최근에 목표가 추이입니다. 목표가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구만 삼천오백 원까지 급하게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목표가 대비 괴리율은 많이 낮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목표가가 최근에 급하게 올라왔다, 이걸 이해하시면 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 그 제일 위에 가운데입니다. 십사만 삼천 원까지 이렇게 급하게 쭉 이렇게 올렸다. 그래서 목표가 대비 괴리율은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이런 느낌으로 지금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지에스입니다. 지에스도 목표가를 최근에 다 올렸네요. 육만 육천 원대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같이 올라온 느낌이 있기 때문에 목표가 대비 괴리율은 십 퍼센트대로 이렇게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금방 말씀드린 이런 정제 마진 관련된 뭐 S-oil이 됐든 에스케이이노가 됐든 지에스가 됐든 다 목표가를 최근에 급하게 올렸더라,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밑에를 보겠습니다. 밑에는 석유화학 삼 사입니다. 금호석유, 아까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최근에 다른 분위기 뭐 좋은 이제 석유화학 업체, 뭐 정유업체 많은데 금호석유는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지금 빨간 줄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만 오히려 목표 주가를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근데 목표 주가가 내렸는데 그 괴리율도 이제 같이 조금 이제 내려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괴리율이 이제 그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롯데케미칼 보면 이건 더 아, 드라마틱하게 지금 목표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빨간 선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쭉 위로 뭐 거의 장대 높이 뛰기 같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목표가가 십만 오천 원까지 최근 급하게 올렸어요. 그 직전에 어디였냐면 구만 원대였네요. 구만 원대. 그럼 구만 원대에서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를 확 올린 셈이 됐습니다. 롯데케미칼에 뭔가 지금 이슈가 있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느낌이 아니겠느냐. 다만 뭐 주가도 급하게 오른 느낌이 있어서 괴리율 자체는 지금 이십 퍼센트 근처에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마지막으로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도 목표 주가 보니까 사십육만 이천 원까지 최근에 급하게 올렸습니다. 그전에는 한 삼십오만 원대 이 정도에 있다가 거의 뭐 한 십만 원 이상을 이렇게 올린 엘지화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 대비 괴리율은 여기는 뭐 이십 퍼센트가 조금은 못 미칩니다만 어쨌든 금호석유화학을 빼놓고는 다들 목표 주가를 일거 이렇게 대거 이렇게 상향 조정하고 있더라. 이걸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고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만 상승 여력을 터치해 드리겠습니다. 노란 줄로 노란 바로 이렇게 표시된 롯데케미칼 이십이 퍼센트 정도 지금 보이는 느낌으로 나와 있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십칠 퍼센트, 엘지화학 십이 퍼센트, 지에스 구 퍼센트, S-oil 칠 퍼센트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석유화학 그리고 정유 이쪽이 조금은 어려운 업종이기는 합니다만은 이렇게 쉽게 그냥 크게 크게 놓고 봤을 때, 아, 지금 회사들이 지금 좋아지는 쪽으로 턴하려고 하고 있구나. 이 점을 좀 유념하셔서 이쪽을 접근하시면 좋고, 두 번째는 내년도에 제가 코스피 영업이익률 증가율이 삼십팔 퍼센트나 될 겁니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댔습니다. 거기에 넘버 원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예요. 근데 넘버 투가 바로 이 화학업종입니다. 그러니까 화학업종이 지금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그 돌아서는 업종을 초반에 조금 공부를 해 놓으시면은 뭐 싹 사이클이 있는 이런 경기 순환형 회사들은 한번 좋아지면 한 이, 삼 년은 갈 수 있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초반에 많이 공부를 해 놓으셔라. 이런 취지에서 오늘 석유화학 업종 그리고 정유업종을 말씀을 드렸습니다.